여기가 자유소극장인데 지금은 바닷마을 다이어리라는 연극을 하고 있는데 다음 달부터 할 예정입니다. 연습실 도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 문을 열면 짜라란 이렇게 큽니다. 이게 저희 무대고, 안녕. 예, 무대 그대로 구현입니다. 오늘도 순탄히 잘 가고 있는 것 같고 스스로 백 점을 매길 수 없지만 백 점을 향해 달려가는 중입니다. 안경 원래 처음에만 썼다 벗는 건데 중간에 쓰는 거는 제가 좀 넣었고, 이런 연극 무대 아마 못 보셨을 것 같은데 런웨이 스타일의 연극 무대고, 그리고 저희 무대에는 특별한 저희 소품이 없고 이 트레드밀이 있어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가까워졌다가 멀어졌다가 걷고 있는데도 제자리를 걷는 느낌이라던가, 사실 오늘은 이제 이 무대 장치만 보셨는데 실제 공연에서는 이제 조명이라던가 소리에서 이제 좀 움직이는 것들이 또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되게 특수한 것 같아요. 훨씬 대사량도 많고 움직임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한테도 새로운 도전이고 해내고 싶은 그런 하나의 작품? 스스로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지만 빨리 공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칠 퍼센트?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아직 멀었습니다. 일단 첫 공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때까지 더 집중해서 좋은 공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민호가 그려내는 태섭이 기대해 주시고 첫 공 때 만나요. 뿅. 짜장면, 탕수육. 탕수육이 세 개네. 돈등심 탕수육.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희 돈등심 탕수육 하나랑요.
레귤러 스타일 레귤러죠?
큰 걸로 주세요. 그리고 짜장면 세 개 주세요. 짜장면 인서트. 탕수육. 잘 먹겠습니다.
오늘 찍는군.
자, 먹어볼까요?
음.
네. 제가 여러분 매주 수요일 같은 시간은 아니지만 비슷한 시간 같은 짜장면 시켜 먹습니다. 같은 짜장면 아니구나. 음, 다른 짜장면 먹습니다. 그 이유는 제 연극 이 랑데부에서 제가 맡은 태섭 역할이 매일 같은 영춘관에서 매주 수요일 같은 시간 같은 영춘 짜장면을 시켜 먹기 때문에 그 캐릭터에 좀 도움이 되고자 저도 매주 같은 짜장면 시켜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수요일이기 때문에 저도 짜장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매주 짜장면 먹으니까 짜장면 생각보다 안 물려. 여기는 완두콩이 없네. 이게 짜장면집마다 특색이 있더라고.
맞아. 계란이 올려주고.
여기는 계란이 완숙이네. 계란은 반숙이 제대로인데 반숙으로 먹고 완두콩은 꼭 다섯 개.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짜장면.
음. 탕수육 맛있다.
음, 어우, 짜장 맛있네.
짜장 맛있어.
음, 야, 눈이 번쩍 떠진다. 잘 만들었어.
음. 평소에도 짜장, 짜장면을 좀 먹나?
가끔 먹지.
아, 짜장 짬뽕 원래 이거죠.
아, 나 둘 다 좋아해. 저녁엔 좀 짬뽕 먹는 것 같고 점심에 짜장면 먹는 것 같고.
음.
저는 고춧가루에, 아, 짜장면에 고춧가루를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거의 한 스푼 반. 고춧가루는 입자가 얇고 고운 고춧가루를 써야 합니다. 그래야 짜장과의 혼합이 완벽하기 때문에. 만약에 밖에서 먹는데 고춧가루가 없다, 그럼 짬뽕 국물을 좀 넣으시면 아주 딱 좋습니다. 한 여섯 스푼? 음, 맛이 달라지지. 부먹이야, 찍먹이야?
나는 원래 찍먹이었다가 지금 부먹이야.
현석이는?
전 부먹.
부먹이야? 나 부먹이라.
어, 야, 부먹만 모이기도 쉽지 않은데 원래.
그러니까 넣어서 먹어요.
원래 탕수육이 맛있는 집은 부먹으로 나온다는 얘기가.
그럼 해결이 돼. 그치, 바삭하니까.
음. 어떻게 해도 바삭하다. 뿌- 소스를 뿌려도 바삭하다.
근데 이렇게 넣어놓으면 단점이 있어.
뭐.
자꾸 내가 넣어놓은 걸 누가 먹어.
아,
<laughs> 나는 소스가 골고루 배어있는 걸 좋아하고.
에스엠 한해 가족 여러분, 점심시간에 여기 짜장면집 애용해주세요. 맛있네요.
다음 주 수요일에도 짜장면?
다음 주 수요일도 짜장면이지. 오월까지는 매주 수요일 짜장면이다. 강박이지, 강박. 자기가 만들어낸 루틴. 제이 계획형의 끝판왕이니까 자기가 그날을 정해서 같은 시간, 같은 메뉴로 정해놓은 거겠지. 왜 매주 수요일날 짜장면을 먹을까? 어떤 기분인지 한번 상상해보는 거지, 먹으면서. 뭐 같은 곳은 아니니까 그래도 최대한 비슷하게. 그럼 좀 인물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는 이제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 뿅! 오늘은 사월 일일 지금 오전 열 시입니다. 이번 주 오 일이 저의 첫 공 날이어서 무려 삼 일 정도 공연이 남았는데, 오늘은 랑데부 기자 간담회 하는 날이고요. 멋들어지게 꾸미고 기자 간담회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아마 이번 주부터 이제 공연장 들어가서 이제 리허설 시작하는데 이제 슬슬 공연이 다가오는 게 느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기자 간담회 아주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안녕. 여기는 우리의 무대입니다. 여기는 저의 유일한 물건을 넣을 수 있는 휴지, 물, 기댈 곳은 여기뿐. 되게 가깝죠? 이렇게 가까워. 그리고 관객들은 모르는 저희만 알 수 있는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테스트 중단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우주항공 로켓 연구소 소속 이번 프로토타입 로켓 발사를 책임지고 있는 이태섭 박사입니다. 그리고 반말이 그쪽이 먼저 했잖아. 다짜고짜 남의 연구실에 들어와서 뭐... 사과하는 날. 내 감정이 이상하다. 난 내 감정을 정리하기 위해 우선 내 삶을 정리한다. 때로는 내가 그녀의 일부가 된 것 같다. 아버지는 왜 못 그만두는 건데요? 쟤는 지금 돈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누가 좀 안아줘야 될 거 아니야!
안녕. 오늘은 사월 오일 드디어 랑데부 첫 곡 날입니다. 뭔가 빨리 온 것 같은 느낌보다는 스리슬쩍 다가온 느낌이 드는 첫 곡 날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리허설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해서 많이 긴장은 안 되는 것 같고, 오늘 평소와 똑같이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해서 좋은 루틴으로 지금 공연장에 가고 있습니다. 여섯 시 첫 곡인데 아니나 다를까 하필 오늘 날이 좀 춥긴 했지만 하필 왜 비가 오는지 예보에 있길래 없어지겠지 싶었는데 어김없이 많이 오네요. 속상합니다. 저는 사실 비 올 때 상관이 없는데 공연을 보러 오는 우리 팬분들이 아무래도 비가 오면 좀 더 힘드니까 그런 게 저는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조심히 오늘 오길 바라면서 저는 공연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염색도 좀 했죠. 태섭 역할을 위해서 좀 오랜만에 흑발로 변신해봤습니다. 어, 지금 자켓색이랑 똑같네. 아무튼 공연장에서 만나요. 뿅. 국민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우주항공 로켓 연구소 소속. 네, 준비 완료입니다. 태섭 변신 완료. 지금 이제 공연 시간 한 이십구 분 남았고요. 멋있게 잘해야지. 화이팅! 태섭이는 자켓을 항상 입습니다. 항상 이 모든 정장의 끝 단추는 잠그지 않습니다. 아, 마이크도 쳤죠? 트레드밀 소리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리고 좀 작은 소리와 숨소리로 전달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에 연출님이 마이크를 사용하셨습니다. 이따 만나요. 뿅. 첫 공 끝. 지금 대기실이고 아직 감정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끝났다. 퇴근해볼게요. 퇴근길입니다. 오늘 사월 오일 랑데부 첫 공 무사히 끝냈습니다. 우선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열심히 준비한 걸 아쉬운 부분이 당연히 있었지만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은 그래도 잘 보여준 것 같아서 어, 그런 부분은 박수 쳐주고 싶지만 어, 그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 제 스스로는 많기 때문에 더 잘 채워 나가야겠다 생각을 했고, 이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단단하게 잘 걸어온 연습길이 오늘 그래도 무대에서 잘 표현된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또 너무 기뻤고, 또 우리 팬분들이 가득 이 객석을 메워주셨는데 그 에너지를 또 받고 더 평소보다 더 좋은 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사실 연극이 두 번째인데 이 연극에 너무 사랑에 빠진 것 같아서 큰일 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내 감정을 이 무대에서 쏟는 게 생각보다 어렵고 쉽지 않은데 그걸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걸 매일 또 하다 보니까 저도 제 스스로에 대해서 항상 의문을 던지고 질문을 던지고 인간 최민호 자체가 좀 더 단단해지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좋았고 이 랑데부를 선택한 이유, 많은 분들에게 주고 싶었던 메시지들이 연극을 하면서 제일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이었는데 잘 전달된 것 같아서 좀 기뻤습니다. 공연이 끝나니까 느껴지는 짜릿함도 있고 공허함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는데 이 감정들을 잘 꾹꾹 제 마음에 담아 두었다가 매 공연 매 공연 이 마음들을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메시지와 감정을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대 위에서 모든 저의 에너지와 열을 쏟고 내려와서 그런지 지금 많이 <laughs> 차분해진 것 같습니다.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너무너무너무 행복하고 사월 오일 랑데부 첫 곡 날도 잊지 않겠습니다. 가슴속에 간직하겠습니다. 제가 십구 회 공연하니까 공연 많이 남아서 더 많은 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뿅. 출근 중. 따라따따따. 따라라라. 여긴 잠겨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